오늘 첫 발언은 이준석 대표님 먼저 하시죠.
예. 최근에 전공의들이 사직을 하면서 의료 현장에서의 여러 가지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선거에서는 때로는 선을 넘는 공약이 나오기도 합니다. 한 줄로 정책을 발표해서 극적인 효과를 누릴 수도 있습니다. 저는 누구보다 잘 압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이라는 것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발표되었는지를. 하지만 대통령 후보의 입에서 나온 표를 얻기 위한 공약과 국가를 책임진 대통령이 천명하는 정책은 다른 목적과 과정으로 탄생해야 합니다. 어제 한 지인으로부터 어머니가 암 조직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 병원이 정상적으로 운영되지 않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울먹임 섞인 전화를 받았습니다. 사업을 하며 정치와 전혀 관계없는 삶을 사는 그의 울먹임을 보며 윤석열 대통령은 본인의 선택이 개개인의 삶에 어떤 파급 효과를 낳을지 몰랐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의료 현장을 이탈하는 선택을 하는 전공의들을 비판하는 국민들이 늘어나기를 바라고 있을 것입니다. 2022년 지지율 위기 속에서 국민적 지탄을 받던 특정 노동조합에 대한 적극적 대응이 해열제와 같은 효과를 낳았던 것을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가볍게 술 한잔 마시면서 심리적 고단함을 푸는 것이 매일 반복되다 보면 결국 알코올 중독에 이르게 되고, 그렇게 되면 정상적인 생활이 안 되고 폐인이 되는 것처럼 해열제에 대한 의존성이 과도해지면 안 됩니다. 파급 효과에 대한 진지한 고민 없이 터져나오는 좋아 빠르게 가식의 국가 운영은 국가를 피폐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몇 년간 이어지던 의대 증원에 대한 논의가 국회의원 선거를 두 달여 앞두고 발표되는 것이 오비일학입니까? 준비된 개혁이었습니까?
수능이 9개월도 남지 않은 시점에서 3,000명이던 의대 정원을 내년부터 2,000명 늘린다는 발표가 입시에 어떤 영향을 가져올지 모르는 것입니까? 입시 현장은 갑자기 의대를 준비하게 된 최상위권 학생들의 사교육 광풍으로 혼란의 도가니입니다. 의사들의 반응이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서울의 개인 택시 면허를 한 번에 66% 늘린다고 해도, CU에서 편의점 점포수를 단위 면적당 66% 늘린다고 해도 격렬한 저항이 있을 것입니다. 너무나도 비현실적인 증원 규모이기 때문에 총선을 앞두고 여당이 이것을 조정하는 척하면서 표를 가져가려는 또 다른 약속 대련이 아니냐는 의구심이 번져가는 것입니다. 회사가 잘 돌아가는지 판단하는 지표가 노동자의 수가 아니라 얼마나 흑자가 났는지를 보는 것이라면은 우리의 의료 시스템은 국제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매우 효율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1인당 외래 진료 횟수가 15.7회로 OECD 1위라는 것은 우리의 의료 접근성이 뛰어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평균적 기대 수명은 OECD 국가 중 일본에 이어서 2위입니다. 오스트리아는 우리보다 인구 1000명당 의사 수가 2배가 많지만 평균 수명은 우리보다 2년 이상 떨어집니다. 결국 의사 부족에 따른 문제보다는 특정과에 대한 기피 현상이 문제입니다. 소아과 등의 비인기과 공급 증대를 목적으로 한다고 양의 머리를 내걸고 실제로는 고소득 직군인 의사 직군을 때려잡아서 일시적인 국민들의 지지를 얻어보기 위한 개고기를 팔아서야 되겠습니까? 소아과가 없어서 저출산인 것이 아니라 저출산이기 때문에 현재 수가 체계에서 소아과를 개원할 동력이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이를 풀어나가는 방식이 공정과 상식이 되려면 기형적인 수가구조 속에서 박리다매식 의료행위로 평균 6분에 한 명씩 환자를 봐야 하는 현실에 대한 문제의식을 갖는 것이 우선이고, 신생아가 1년에 100명 이하로 태어나는 34개의 지자체에서 지금의 수가로 어떻게 산부인과와 소아과를 운영하며 간호사 월급 주면서 병원을 개원해서 운영할 수 있는지 대안을 제시해야 합니다. 그래야 실질적으로 소아과와 산부인과의 공급을 늘릴 수 있습니다. 결국 수가구조의 개혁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69시간 노동을 하면 과로사의 위험이 높아지고 정상적인 삶을 유지하기 어렵다고 했던가요? 병원에서 수련을 받는다는 이유로 주당 69시간을 넘어서 이미 평균 77.7시간을 노동하도록 강제받는 전공의들을 보면서 그들의 노동 여건을 개선시킨다거나 전임의를 추가로 고용하도록 하는 정책을 고민하는 것이 정치이고, 코로나 때는 그들의 희생을 칭송해 맞이했던 정부와 정치권이 선거를 앞두고 그들을 희생양 삼으려고 하는 것은 이율배반적인 처사일 것입니다.
다음은 이낙연 대표님 말씀 듣겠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봄농사를 준비하는 농민들의 일손도 바빠졌습니다. 그런데 국립종자원 전북지원이 보관하던 벽지 300톤에 곰팡이가 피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올봄 모내기 전에 농민들에게 공급하려던 벽시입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여의도 면적 8배 규모의 여의도에 모내기를 못 할 것입니다. 국립종자원 전북지원은 이미 작년 11월에 곰팡이 사태를 인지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석 달이 지난 지금까지도 원인을 파악 중이라고만 밝히고 있습니다. 종자가 완전히 잘 건조됐다면 그리고 적합한 저장시설에 안전하게 보관됐다면 일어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정부는 올해 벼농사에 보다 차질 없이 이뤄질 수 있는지 국민들에게 설득력 있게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번 사태의 원인을 정확히 밝혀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국정의 여러 분야에 비상식적인 오류와 있을 수 없는 사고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부 대표 포털 정부24가 먹통이 되고 지자체 행정전산망과 조달청 나라장터 온라인 시스템이 멈춘 적이 있습니다. 국정은 국민에 대한 무한 책임이고 멈출 수 없는 서비스입니다. 리더십이 무능하고 정부의 요소 요소가 검찰 출신들로 채워지며 국정의 기본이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국정 실패로 인한 불편과 피해는 오로지 국민이 감당하고 계십니다. 저희들은 무능하고 무도한 윤석열 정권을 제대로 심판하는 유능하고 당당한 야당, 국가의 지속발전을 보장하는 정당이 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독일과 덴마크 방문을 불과 나흘 앞두고 이 방문을 돌연 연기했습니다. 외교 상대국의 크나큰 결례가 되는 상식 밖의 일입니다. 대통령의 해외 순방 일정은 수백 명의 공무원과 기업인들이 상대국 관계자들과 함께 수개월 이상 준비합니다. 그런 외교 행사를 이런 식으로 연기한 것은 전례를 찾을 수 없습니다. 게다가 갑작스런 연기 이유에 대해 대통령과 대통령실은 명확한 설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공식 설명자료 하나 언론에 내놓지 않았습니다. 단지 대통령실 관계자 말로 의대 정원 확대에 따른 반발, 물가 등 민생, 북한 도발과 함께 정무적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했다고만 보도됐습니다. 국가 간의 큰 외교 행사를 갑자기 연기한 이유치고는 낯뜨겁고 한심한 설명입니다. 기업들로 이루어진 경제사절단은 현지의 일부 선발대까지 보냈기 때문에 더 큰 피해를 입게 됐습니다. 외교와 경제를 불안하게 만드는 윤석열 대통령이야말로 코리아 리스크입니다. 정부는 순방 연기의 진짜 이유와 상대국에 대해 취한 사후 조치를 밝히고 국민과 상대국의 이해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여양자 대표님 말씀 있겠습니다.
네. 총선이 50일 앞으로 다가온 지금 우리에겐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국민이 큰 기대를 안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치와 비전, 진정성과 절박함을 보여주기에도 시간이 부족합니다. 우리 개혁신당은 스타트업과 같습니다. 빠르고 과감한 의사결정과 액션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거대 공룡 양당과 경쟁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그 시스템을 결정하고 결론 냅시다. 합당 전에 이미 갖춰져야 했습니다. 제가 애초에 한국의 희망과 개혁신당이 합의했던 정강정책과 시스템, 플랫폼 등 정당 운영의 원칙을 당 지도부에 계속 공유하고 강조했던 이유입니다. 우리는 기존 정당과 다름을 보여줘야 합니다. 민심에 눈 감고 내부 투쟁에 골몰하는 양당과는 다른 세력임을 국민을 위해, 미래를 위해 유불리 계산 없이 하나로 뭉친 정당임을 보여줍시다. 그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모든 논쟁은 이 최고위에서 끝내고 오늘부터 국민 곁으로 갑시다. 중앙당은 중앙당대로, 지역구 출마자는 출마자대로 각자의 영역에서 국민을 설득하고 우리의 여정에 동참하게 합시다. 단 한 명의 국민도 후퇴의 과거에 두지 말고 모두의 손을 잡고 함께 미래로 달려갑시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조응천 최고위원님 말씀 있겠습니다.
예, 오늘 특별히 발언할 내용 없습니다.
다음은 김종민 최고위원 말씀 있겠습니다.
예, 김종민입니다. 6월 24일이 전세사기 희생자 일주기 추모문화제가 있는 날입니다. <clears throat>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 희생자분들이 세상을 떠난 지 1년이 지났지만 변한 게 없다. 이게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전세사기 피해자들이 법정에서 한 발언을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학업과 직장을 병행하며 가족들과 살겠다는 평범했던 꿈은 사치가 됐습니다. 엄벌뿐만 아니라 제 돈 돌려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학자금 대출을 갚아야 하는 사회초년생은 미래가 안 보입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또 다른 분의 절규입니다. 제 돈을 찾지 못한다면 60이 넘은 나이에 은행 빚을 5천만 원 갚아야 합니다. 저희 딸이 내 빚이 1억 원이나 되는데 내가 남자친구가 생기면 이 빚이 있단 말을 사실을 먼저 얘기해야 할까? 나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런 피해자들의 목소리에 아무도 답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눈물을 닦아주지 못하는 정치가 과연 정치인지 의문입니다. 법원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법원은 입법부에서도 이 사건과 같은 집단적 사기 범죄에 적절한 구성 요건과 처벌 정도를 정한 법률을 제정해 줄 것을 제안한다. 법원에서도 정치권의 분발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정치가 답해야 합니다. 제가 민주당에 있을 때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방탄을 위해서 국회의원 150명이 여러 번의 집회를 했지만 우리 전세 사기 피해자들의 눈물을 닦아주기 위한 집회를 위해서 우리 국회의원 150명이 모이지 못한 게 우리 민주당의 현실이었다. 저는 지금 우리 대한민국 국회가 다시 한번 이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서 분발해야 되겠다 하는 각오를 다져봅니다. 한마디만 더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야 양당이 공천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2016년에 이른바 친박공천이라고 해서 자유한국당, 지금 국민의힘이 선거에서 상당히 큰 낭패를 봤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이른바 친명공천, 사천공천으로 얼룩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더 나아가서 아예 막장공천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오늘은 국민의힘 얘기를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사면을 해준 국기문란 범죄자들이 국민의 선택을 받기 위해서 공천 신청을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들의 공천 신청을 받아줄 뿐만 아니라 단수 공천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경남 사천 남해 하동 지역에 윤석열 대통령에게 1년 사이에 두 번의 사면을 받은 서천호 전 국정원 제2차장이 경선 대상자에 올랐습니다. 이 지역에서는 이 사람이 공천될 거라고 다 허다하게 알려져 있습니다. 국민의힘 실력자의 뒤를 봐주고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여론조사 1위 후보는 제외됐습니다. 이 사람은 국정원 댓글 조작 사건 수사방해로 징역 2년 6개월형을 받았다가 지난해 신년 특별사면을 받았습니다. 그랬다가 경찰 재직 시절 댓글 조작 사건 또다시 징역형을 받자 지난 7일 설 특사로 두 번의 사면을 받았습니다. 정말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문제는 이 사람이 사면받기 나흘 전에 비공개로 공천을 신청했습니다. 사면받는 그날 예비후보로 등록했습니다. 사면을 미리 약속받지 않았다면 불가능합니다. 지난 강서보궐선거에서 국민의힘은 김태우 후보를 막장 공천에서 바로 사면하고 막장 공천에서 참패를 했습니다. 전혀 반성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당시 김태우 후보와 함께 광복절 사면됐던 정용선 전 경기남부 지방청장이 충남 당진의 국민의힘 후보로 단수 공천됐습니다. 저는 정치가 이래서는 안 된다. 최소한 국민에 대한 예의가 있어야 된다. 4년 내내 자기 마음대로 정치하더라도 최소한 선거 때만이라도 국민에게 예의를 갖춰야 한다. 국민을 우습게 하는 정치, 이번 선거에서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반드시 심판해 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마지막으로 금태섭 최고위원님 발언 있겠습니다.
예, 개인적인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지난주에 저희 가족 한 명이 병원에서 암 수술을 받았습니다. 수술에 들어가기 전과 수술 과정에서는 레지던트들이 있었는데 회복기에는 레지던트들이 없어졌습니다. 제가 개인적인 말씀을 드리는 것은 지금 정치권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국민들의 삶에 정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언제서부턴가 우리 정치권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이름 그리고 제1야당 대표인 이재명 대표의 이름이 마법의 단어가 됐습니다. 어떤 정책을 놓고도 정책의 본질, 그것이 국민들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이게 상대방에게 어떤 타격을 주는지 그리고 자기네 진영에 어떤 이익을 주는지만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국민들은 병원에서 의사 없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의대 정원이 논란이 되는데요. 의대 정원이 필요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지방의 필수 의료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히 의대 정원만을 늘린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단적인 예가 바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헬기 이송 사건입니다. 이 대표는 부산대에서 충분히 치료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편법을 써서 헬기를 타고 서울대로 갔습니다. 지방의료가 빠르게 붕괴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서울의 병원으로 지방 환자가 몰리다 보니 그나마 지방의료기관이 재정적으로 계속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고 의료 수준 역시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방의 인구 감소까지 가속하니까 지방의료기관은 더욱 어려워집니다. 수도권으로의 의료 수요 집중, 지방의료기관 부실화, 지방 인구 감소의 악순환이 심화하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이 한결같이 지적하는 것은 지방 필수 의료를 재건하려면 지방에서 의료 서비스의 수요와 공급이 자기 완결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전 국민이 서울 상급병원, 유명 병원에서 치료를 받기 위해서 몰려들어서는 의대 정원을 2,000명이 아니라 5,000명을 늘린다고 한들 지방의료를 강화하기 어렵습니다. 이재명 대표처럼 헬기 타고 KTX 타고 다 서울로 올 텐데 의사들도 어떻게든 서울로 오려고 할 겁니다. 지방에는 또 의사가 없을 겁니다. 지방의료기관에 대대적으로 투자해야 합니다. 일정 시점까지는 지방의료 수가를 차등해서 인상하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방의료가 서울 수준으로 근접할 때 예전에 시행했던 광역진료권 제도를 부활시키는 방안도 고려해봐야 합니다. 이것이 지방도 서울도 함께 사는 방법이고 의사도 환자도 함께 행복해지는 방안입니다. 정책의 본질에 집중해서 정쟁이 아니라 진정으로 국민들의 삶에 어떤 것이 도움이 되는지 고려하는 그런 정치가 되기를 바랍니다. 개혁신당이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안건 가지고 주로 얘기하셨어요?
취재.
대략적으로 의원님, 대략적으로 간단하게만 좀 부탁드립니다.
이쪽 와야지, 이쪽.
대표님 비례가 네, 기자님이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오늘 주요한 안건 네 가지.
네, 네 가지 의결이 되었고 우선 또 정무적이나 정치적으로 질문하실 부분에 대해서는 관훈 토론 이후에 이준석 당대표에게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저는 의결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의결 사항은 선거 캠페인 및 정책 결정 위임의 건입니다. 총선의 승리를 위한 선거 캠페인 그리고 선거 정책 결정권을 신속성과 혁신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최고위의 권한을 위임하여 이준석 당대표가 공동정책위 의장과 협의해서 시행하고자 하는 것을 의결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당원 자격 심사위원회 설치의 건입니다. 통합당의 정체성과 노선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정강정책에 반하거나 해당 행위를 한 인사에 대한 입당 심사를 실시할 당원 자격 심사위원회를 설치해서 운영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양당에도 이미 설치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도 모든 분이 찬성해서 의결했습니다. 세 번째는 중앙당 산하 기구 신설의 건인데요. 중앙당 산하에 4대 위기 전략센터를 신설하고 센터장으로 이원욱 국회의원을 임명했습니다. 양극화 위기, 인구 소멸 위기, 지방 소멸 위기, 기후 위기 등 4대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서 중앙당 산하에서 4대 위기 전략센터를 신설 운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마지막은 정무직 당직자 임명의 건인데요. 정책위 산하 정책기획실장으로 한 분을 임명했고 국민소통위원장으로 홍서윤 씨를 임명했습니다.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표결은 전부 다 참석해서 하셨나요? 아니면 지금 김종민 의원 포함해서 나가셔서 하신 건가요?
네, 저희가 시간 관계상 순서를 4번 의결부터 시작을 했었는데요. 첫 번째 의결만, 그러니까 선거 캠페인 및 정책 결정 위임의 건만 두 분이 나가시고 나머지 분들이 표결했고 나머지는 모두 다 찬성하는 의결을 마쳤습니다.
방금 전에 김종민 의원께서 지금 당 상황이 이준석의 사당화다 이렇게 비판을 했는데 지금 어떤 맥락인지 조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안에서 큰 소리가 나다 보니까.
사당화까지 말씀하시는 것은 좀 과한 표현이셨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소통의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소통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지도부와 그리고 실무자끼리 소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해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말씀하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해되는 부분이라면 어떤 건가요?
그 부분은 추후에 이준석 대표께 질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관훈 토론에 또 같이 가셔야 돼가지고요. 요 정도에서
네.
첫 번째 안건에 대해서 두 분이 나가신 거는 반대하신다는 뜻으로 나가신 건가요?
마무리.
네, 우려하시는 바가 있어서 반대 의견 주시고 나가셨습니다.
저거 당원 자격 심사위 같은 경우는 전원 찬성이셨나요? 아니면 반대가 있었나요?
전원 찬성이셨습니다.
전원.
이것은 누군가를 지칭해서 정한 것은 아니고요. 양당이 모두 다 있기 때문에 진행한 것이니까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1번을 제외하고 혹시 질문 없으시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예.
어쨌든 재적 인원은 전부 다 참석하셨다는 얘기네요.
예, 맞습니다.
1번도 마찬가지고.
네, 맞습니다.
예.
대변인 이동하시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원님도 마찬가지로 1번, 2번 다 찬성을 한 건가요?
1번은 반대 의견이 있으셨고 2번은 찬성하셨습니다. 2번은 모두 다 찬성하셨습니다. 6분.
토론 과정은 2번은 좀 길었나요? 아니면은 좀 2, 3, 4번은 좀 짧았고 1번이 좀 길었나요?
4번이 가장 길었고 2, 3번은 짧았고 1번이 길었습니다.
아, 예.